관계대명사는 일단 관계대명사는 that, which, who, whom, whose, what. 여기까지는 대강 알잖아. 이번 시험에도 공부 열심히 했으니까. 요것만 좀 설명을 해주면, 일단 관계대명사는 여기서 the speaker that I have 이렇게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주는 역할을 하는 건데, 여기까지 관계대명사는 다 주어나 목적어가 없는 게 특징이었지. 왜냐면 얘가 그 주어나 목적어 있는 명사를 대신해서 쓴 거기 때문에. 근데 얘랑 얘는 조금 틀린 게, 일단 whose는 주어나 목적어를 대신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I have a speaker, its sound is so great 이렇게 있을 때 whose라는 관계대명사는 뭐뭐의, 이건 그것의라는 뜻, 뭐뭐의라는 소유격 대명사를 생략하고 대신 쓰는 게 whose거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나는 스피커를 가지고 있다. 그것의 소리가 아주 훌륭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whose는 뒤에 주어나 목적어가 생략이 안 되겠지. 왜냐면 이 소유격이 생략된 거니까 주어나 목적어는 그대로 있단 말이야. What은 뭐냐면 what은 그 the thing이라는 명사를 포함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what도 앞에 명사를 포함하는 거기 때문에 앞에 명사가 있으면 안 돼. 예를 들어 보면 I bought a thing The thing is 뭐 expensive 이렇게 있으면은 thing은 어떤 것이나 물건이라는 뜻이야. 나는 뭐 그것을 샀다. 그것은 비싸다. 그러면 이제 the thing이 같으니까 이렇게 생략하고 the thing that이 되겠지. 이거 대신에 쓴 게. 근데 the thing that은 뭘로 바꿔 쓰는 수 있냐면 what으로 바꿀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the thing이라는 선행사를 가지는 관계대명사는 그냥 what으로 줄여버리는 거지. 그래서 the thing은 어떤 것이란 뜻이기 때문에 what도 해석할 때 어떤 것이란 뜻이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지. I bought what is expensive. 나는 비싼 것을 샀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됐고, 그러면 다시 보면은 특징은 요 일반 관계대명사는 앞에 이렇게 명사가 있고 뒤에 주어나 목적어가 없는 문장이 오고, whose는 뒤에 주어나 목적어가 없지 않아, 있어. 대신 요 뒤에 따라 나오는 이 명사 앞에 있는 뭐뭐의라는 소유격을 생략하는 거야. 생략하고 대신 쓰는 거고, what은 여기 보면은 what은 그 what이라는 관계대명사는 그 앞에 있어야 되는 the thing이라는 명사를 포함해 버린 거기 때문에 앞에 명사가 있으면 안 돼. 그리고 얘는 마찬가지로 뒤에 주어나 목적어가 없는 문장이 와야 돼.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되는지 이해를 하고, 그리고 약간 공식적으로는 좀 외워야 되는 게 있어. 다시 한번 정리하면 what은 뒤에 주어나 목적어가 없지만 주어나 목적어가 없고 앞에 명사도 없어야 돼. Whose는 뒤에 주어나 목적어가 있어. 그리고 얘는 소유격 뭐뭐의, my, your, his, her 이라는 소유격 대명사를 생략하고 대신 쓴 거야. 그리고 이 that은 앞에 수식을 받는 명사가 있어야 되고 뒤에 주어나 목적어가 없는 문장이 와야 돼. 아, 근데 whom은 목적어가 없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에만 쓸 수 있다는 거 이번에 배웠었지.